안녕하세요. 서광학원입니다. 미드로 배우는 영어 청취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배울 영어 문장을 먼저 세번 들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not going to work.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is to work with nature, not against it. It's not going to work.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is to work with nature, not against it. It's not going to work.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is to work with nature, not against it. 바로 소리 분석에 어 소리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it이라고 나오네요. it is의 줄임말입니다. 그리고 gonna 이것은 going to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it's not gonna work. it's not gonna work. 나이 다른 단어보다 좀 상대적으로 크게 발음이 되었습니다. It's not gonna work. <laughs> 그래서, 음, work은 여기서 동사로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작동하지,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어, 작동하지 않을 거야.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아. 이 정도의 의미가 될것 같아요. 어, it's not gonna work. It's not gonna work. 영어에서는 it's gonna, 이거처럼 축약해서 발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알아두면 듣기에 많이 도움이 될것 같아요. 한번 다시 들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not gonna work. It's not gonna work. It's not gonna work. 다음이요. 어, D로 발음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모음으로 발음이 될 때는 정관사 더는 더가 아니라 D로 발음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 이 D가 the only way 이렇게 또박또박 소리 나지 않고 매우 약하게 발음이 됐어요. 그래서 the only way, the only way 이렇게 소리가 났고 t o 이것도 정직하게 t o 라고 발음되기보다는 way 하고 연음이 되다 보니까 루나 러처럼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the only w a y r the only w a y r 이렇게 소리가 났고요. 그다음에 close 동사일 때는 이 s 발음이 z로 소리가 납니다. 참고로 형용사일 때는 s 발음이 나고요. 여기서는 동사니까 close 이렇게 소리 났고. The rift. Rift는 뜻이 어, 틈 또는 뭐 균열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유일한 방법, 균열을 막는 유일한 방법 이런 뜻이 될것 같아요. 자, 한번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Only way close rift. 이런 내용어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잘 들리죠. 그런데 D, T, 더 이런 기능어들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어들을 잘 듣는 게또 듣기력 향상의 또 관건이라고 할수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정직한 발음보다는 이게 다른 단어들과 연결이 돼서 약화되는 발음들을 잘 알아두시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요, is to 이 to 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to 이렇게 정직하게 발음하지 않고, ru, r 처럼 약하게 발음된다, 부드럽게 발음된다. 그래서 is to work 이것이 아니라 이즈루와 이즈루와 well? well? 이렇게 소리가 나, 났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with 이렇게 두 음절로 소리내지 않고 with with 이렇게 소리 나고요. nature nature 어려운 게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두 단어가 연음이 됐네요 그래서 not against it 이렇게 하지 않고 not against Not against, not again, not again, not again, not again. 이렇게 소리 났고요, 여기서도 연음이 됐어요. 그래서, not against it, not against it. 이렇게 두박두박 끊어 익지 않고, 연결해서, against it. 이렇게 소리 났습니다. 그래서, not against it, not against it, not against it. Not against it. 이렇게 소리가 났네요. 그래서 한번 이 문장 연습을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Is to walk with nature, not against it. 다시 Is to walk with nature, not against it. Is to walk with nature, not against it. Is t walk with, with nature, not against it. 자, 한번 원음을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 to work with nature, not against it. Just to work with nature, not against it. Just to work with nature, not against it. 자, 그래서 뜻은 work with nature. 자연에 순응하는 것이다. 이런 뜻이고요. Not against it. 하면 자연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다. 즉, 균열을 막는 유일한 방법은 자연에 순응하는 것이지 자연에 맞서는 것은 아니다. 이 정도의 뜻이 될것 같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발음해 보고 다시 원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not gonna work. It's not gonna work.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is to work with the nature, not against it. is it work with nature, not against it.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축약형, 그다음에 기능어, 더, 디, 투 이런 발음들이 실제 문장 안에서는 상당히 약하게 발음된다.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써서 들어보고 또 이렇게 천천히 발음해 보는 연습을 해본해본 다음에. 훨씬 영어 듣기가 좀 수월해질 것입니다. 또한 가지, 이렇게 자막을 보고 소리를 들으면 다 들린, 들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막상 자막 없이 소리만 다시 들었을 때는 아는 단어가 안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리 분석을 한 다음에는 반드시 자막 없이 소리 듣기를 해서 내가 얼마만큼 잘 들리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only way to close the rift is to work with nature, not against it.